지훈아, 캠핑 취소됨.
어?
캠핑 취소.
왜?
캠핑 못 가.
왜?
언니는 이렇게 우는데? 뭐야?
팬트리에서 하루 살기.
너네 무슨 엄마랑 재이랑 너랑 하루 살기 하고 있어?
빵빵빵빵빵빵빵.
재이도 왔다.
여기서
재이도 왔다. 재이야.
응?
뭐해?
나? 내 공부하고 있었어.
아빠.
공부하고 있었다고?
응.
아빠가 보니까 패드 보고 있던데?
아빠.
응?
나는 여기서 그냥 하루 살기 하면서 핸드폰 보다가 만약에 핸드폰이 지치면 책 읽고, 책 읽다가 지치면 또 핸드폰 읽고, 핸드폰 보고 핸드폰 지치면 또 이거 해가지고, 근데 둘 다 지치면 펠통 구경할 거야.
여기서 뭐 했던 건데?
나 핸드폰 보면서 자. 만약에 근데 여기가 의자거든?
응.
근데 여기 뒤에가 목이 아프면 이렇게 자면 돼.
아빠는 자고 일어났는데 너 안 보이길래 오늘 쉬는 날이라서 친구네 옆에 단지 거기 가서 놀고 있는 줄 알았어.
응. 아닌데? 난 나가는 거 싫어하는데.
그러니까 나가는 거 싫어하는데 얘가 어디 갔나 찾아도 없고 해가지고.
아빠, 나기. 이거 이거
어떤가? 그러니까 친구랑 놀러 간 줄 알았어. 친구네로.
아빠.
팬트리 있을 거라고 상상도 안 했다.
아빠, 여기 친구 가족들이랑 무안으로 놀러 갔대.
응? 아, 그랬어?
응.
아침부터 계속 여기 있었던 거야?
응.
아빠 해줘.
응?
이거 해줘.
이거 해줘? 이거 어떻게 주지? 눈이 없는데? 이거 눈으로, 눈 가지고 노는 건데.
응?
아침부터
응?
일어나자마자 밥 먹고 여기서 있었어.
그랬어? 재이는 뭐 했어?
여기에서도 막 과자도 먹고 막 그랬거든.
아, 재이야.
응?
우리 내일 놀러 가는 거 알지?
응.
내일 어디?
캠핑 알지?
응.
그리고 홍천 가?
삼촌들이랑 삼촌네 가족들이랑 놀러 가잖아.
그리고 홍천 가?
응, 홍천 가야지. 준비 다 했어?
해?
응.
너는 준비 다 했어?
삥뽀리뽀. 나 캐리어 챙겼어.
벌써? 재이는 못 챙겼어?
난 아니, 아빠.
나는, 나는, 패드 할 건데,
응.
나는 인형 된 거지, 인형.
인형 챙겼죠?
응.
거기 가면 놀 거 엄청 많은데? 거기 수영장도 있고 놀이기구도 있고 퐁퐁도 있고 그 자전거 같은 거.
응. 나는 그놈 먼저, 나는 그놈.
아,
응?
나는 점프 점프 하는 거야.
재이는 트램펄린 탈 거야?
응.
재밌겠다. 우리 내일 가서 재밌게 놀자.
나도. 응, 나도 펑펑 탈 거야.
응. 네.
나는 키퍼스 타고 갈래.
킥보드 거기 멀어서 킥보드 못 타요.
난 자전거 타고 갈래.
차 타고 갈래, 나.
응, 차 타고 가야 돼. 그리고 거기 안에서 재이야 킥보드 못 탄대.
응.
아빠가 킥보드 가져갈라 했는데 그 안에서 킥보드 탈 수가 없대. 다 잔디밭이라서 못 탄대. 밥은 먹었어?
응.
아빠가 팬트리 들어온 김에 우리 집 팬트리 한번 소개해 주세요.
응. 내가? 알겠다.
뭐 있을까? 어우, 되게 너무 많아.
일단은 내가 여기 맨 위에부터 해줄게.
그래?
여기는 일단 여기는 막 놀러가는 용품들, 캐리어 막 옷 사는 거 막 그런 거. 그리고 여기는 자주 안 쓰는, 여긴 자주 안 쓰는 거고, 여기는 건전지.
응. 건전지. 와, 건전지도 많다.
그다음에 여기도 쓸데없는 거, 안 쓰는 거.
맞아. 우리 이사 오기 전에는 이걸로 설치해가지고 옷 걸고 했었잖아.
나도 안 보여.
맞아. 그리고 여기에는 막 밴드랑,
안 보여, 그 가방.
이건 재이 가방이야?
맞아, 저기는 가방이야.
자, 재이 가방은 어떤 거야?
이거.
그건 뭐야?
아하, 이거는 나 가방이. 응.
재이 여기다 장난감 놓고 다니는 가방이야?
응. 아빠, 근데 치약이가 많아.
여기는 밴드,
이거 쓰레기 아니야.
봉투.
비닐봉지야.
여기는 막 밴드랑 마스크, 막 약.
여긴 약국이네.
응.
약국이고 매점이네.
응. 여기는 편의점.
여긴 편의점이야? 간식들도 있고요. 근데 간식들이 많이 떨어졌다. 맛없는 것만 있어.
월남쌈.
우리가 가끔씩 먹는 월남쌈.
넣는 거.
이거는 우리 파티 같은 거 할 때마다 항상 있는 거. 이것도 되게 오래됐어, 그치?
예. 예.
안 버리고 사고 있잖아. 이거랑 이것들.
아직도 안 버리고. 이거랑 저거.
이건 우리 저거. 크리스마스 때나
전등 그 트리에 한.
아니면 캠핑장 갈 때 쓰는 거.
네.
이건 뭐야?
아, 여기는 그리고 나 인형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다.
그래, 너 인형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다가 아빠가 엄마가 버리라고 한 건데 아빠가 싸는 거야.
이렇게.
요 아래도 있잖아.
버리지 마.
인형이 엄청 많아요.
나는 이거, 아빠는 이거 할래.
버리지 마.
이거 할래?
응.
어떤 인형 할까? 우리 재이. 여기 인형 되게 많아, 재이야.
나는 이거.
이거? 이거 이쁘다.
응.
이거 뭐 이름 뭐야? 이름 없어? <laughs> 이름 지었자. 우리 이름 지어보자.
난 그 고모가 사준 그 펭귄 어딨어?
응?
나 그거 수학여행 갈 때 챙겨갈래.
이거 망고 하자, 망고.
망고.
망고 이쁘다.
망고 할래.
맹고.
망고.
아빠, 나는 그 고모가 사준 그
이거는, 우와, 공룡이다.
나 그나 좋아하는데.
이거는
이거 줄까?
응.
아빠 얘가 망고잖아.
응? 응.
얘는 맹고.
<laughs> 얘는 맹고?
어.
맹고 하면 좀 그러니까 맹고 하자, 맹고.
그러니까 내가 맹고라 했잖아.
나 망고 좋아하는데.
맹고 했어? 그래. 망고랑 맹고.
내 건.
망고, 망고.
여기서?
어, 여기 있다. 고모가 따던 거.
아이고.
맞아. 나는 이거를 가져갈 거야. 이거.
펭귄.
토끼 펭귄 인형.
나도 팬티 필요해.
야. 갑자기?
응.
이건 언니 거래.
나도 팬티 필요했는데.
이건 언니 거래, 제이야.
나는 개구리, 개구리.
이거 제이 어린이날 선물 받았던 거다. 가방.
맞아.
맞아.
여기다 물총 만들면 좋겠다.
준이하고 엄마 너무 잘 자는 거 아니야?
제이가 내가 한 개 줬어.
<laughs> 너 거라며. 또 뭐 하세요?
나는 저기 하니까.
여기다가 나 외할머니 집 가서 물총 만들 거야.
나는 우리 햄 만들 거잖아. 나는 햄 만들어야지.
물총 있잖아, 너네.
없어.
나는 햄 만들어, 나는.
할머니네 있잖아.
아, 그거 나한테 너무 작아.
나는 시야미 만들어, 시야미.
수영장?
응.
아니 슬라임.
슬라임?
응.
아빠 여기다가 진짜 물풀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면 진짜 슬라임네.
나는 나도 만들고 있는데 나는 핑크색깔, 핑크색깔.
소니한테 배웠.
<laughs> 핑크 색깔?
응.
나는 노랑 색깔.
나는 핑크색깔.
아, 너 슬라임 못 만들잖아.
응?
만들 수 있어. 지궁쟁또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
응. 나는 두 개 만들어, 두 개. 핑크색깔 해가지고 싶어.
애벌레. 애벌레 어떻게 하지? 이렇게. 우와!
아빠는 아기 장난이 이렇게 다.
아니야, 야, 아기 상어 이거야.
응?
어, 지현아. 캠핑 취소됨.
어?
캠핑 취소.
엄마 갈게? 엄마 갈게?
캠핑 취소.
왜?
왜?
캠핑 못 가.
왜? 맞지?
응?
뭐야?
캠핑 못 가, 내일.
못 간대.
왜 아기 가는데?
아니, 왜? 왜? 왜?
어?
왜 못 가?
원균 오빠, 아, 원균 삼촌네 못 간다 그러고 재건이네 또 못 가고.
재건이는 왜 가?
취소됐어. 카톡 왔어.
헐.
단톡방에? 아빠 봤어?
어? 아빠 지금 이거 카메라 들고 있잖아.
엄마! 엄마!
아?
왜 못 간대?
어?
왜 못 간대?
아파서.
어디가 아파? 누가?
아파서 수두 걸렸대. 수두가 옮아서 옮는 거라서 못 간대. 하지만 어쩔 수 없지.
언니 진짜 간다 했잖아.
천재지변 같은 거야, 지연아, 이거는.
난 얼마도 괜찮아.
준이가 안 돼서 그러지. 그럼 너만 갔다 와.
싫어.
캠핑 못 간대. 응?
치즈 됐대?
어?
치즈 됐대?
취소?
응.
어, 취소됐대. 어떡해? 재이 다 챙겼는데. 못 가도 괜찮지?
응.
언니가 안 괜찮아, 언니가.
<laughs> 재이는 괜찮대. 야, 어떡하냐 진짜 취소돼서.
재이 어디 갈 거야?
아? 아. 캠핑.
캠핑이 취소됐다는데 캠핑을 가자고?
응.
언니는 이렇게 우는데?
아니, 친구 가자. 다음에 가자.
울지 마, 그래.
울지 마.
괜찮아.
다음에 가면 되지.
아니, 여기서 한번 줄게. 여기.
응.
여기. 아니, 좋아하나 봐, 나. 아니까 나 좋아하나 봐. 두 개,
아, 그러면 지연아, 내일 그러면 욕조에다 물 담아가지고 물놀이 할까?
아니.
그러면
수영장이하고 욕조는 다른 거야. 욕조는 작자.
그럼 분수대 가서 놀까?
아니.
저기 차 타고 가서 바닷가 가서 놀까?
아니.
아, 취소된 걸 어떡해.
가족끼리 가면 재미없어.
응?
가족끼리 가면 재미없어.
가족끼리가 재미없어? 이제 그런 분위기가 있긴 하지. 그럼 어떡하지?
아니, 너 수영 안 할라 했다며. 캠핑 가는 거.
헷갈려!
아, 왜 취소됐냐? 재이야, 그러면 아빠, 재이는 내일 캠핑 안 가도 되잖아, 그죠?
네? 어.
취소된 거 괜찮지?
응.
서운해하지 않지?
응.
그럼 아빠는, 언니는 너무 서운해하니까 아빠랑 내일 언니랑 다른 캠핑장 갔다 올게.
엄마, 난 같이고.
재이는 안 가도 된다며.
나도 가까이야.
언니가 지금 너무 서운해해서 그래.
나도 사랑하는
<laughs> 그럼 재이 아빠랑 갈까?
돈이도 가야지.
준이도 아빠랑 갈까?
응. 우리 뭔 생각이야?
사실 몰래카메라야.
응.
진짜? 그럼 가는 거야?
내일 캠핑 갈 거야.
야!
잠깐만. 아빠 잠깐만. 나는 초등학교 약속. 나는 집에 있을 거야.
무슨 소리야?
야, 몰래카메라였대, 엄마가.
왜? 아,
내일 캠핑 갈 거야, 제이야.
아빠는 나에게 닫혔어.
너 뭐 알고 있었어, 몰랐어?
알고 있었지롱.
응?
알고 있었지롱.
뭘 알고 있어? 표정이 아닌데.
나도 몰래카메라야.
제이야!
<laughs> 그거 있네.
제이 내일 캠핑 안 갈 거야, 그래서?
가까이.
진짜, 진짜 못 가면 어떡할 거야? 진짜 못 가면?
그런 소리 하지 마.
짐 다 쌌다 했지? 갔다가 바로 홍천도 넘어가야 되니까 잘 챙겨.
홍차.
알겠어.
여러분들 오늘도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달라주시면 저희야 너무 thank you입니다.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녕!
너 속았지?
아니, 안 되겠는데.
너 다 속았어.
안 똑같다.
찐이 안녕.
이게 뭐야?